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좀 깊이 들여다볼 자료는요. 바로 조지 오웰의 그 유명한 작품이죠. 천구백팔십사에 대한 여러 분석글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마 이 제목은 뭐 워낙 유명해서 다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렇죠.
이게 단순한 소설이라기보다는 음, 권력 또 감시 그리고 진실이란 대체 뭘까 이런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면서 나온 지 뭐 수십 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우리 사회에 큰 영향을 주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정말 시대를 초월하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자료들을 좀 보면서 천구백팔십사가 그린 그 암울한 세계, 디스토피아는 대체 어떤 모습인지, 그리고 오웰이 던지는 핵심 메시지는 뭔지, 또 왜 이 약간 오래된 것 같은 이야기가 지금 우리, 특히 이 디지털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여전히, 아니 오히려 더 중요하게 다가오는지 그런 것들을 좀 함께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아주 흥미로운 시간이 될 것 같네요.
네, 아마 이 고전에 대해서 궁금했던 점들도 좀 풀리고 또 어쩌면 전혀 생각지 못했던 그런 관점도 얻어가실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우선 천구백팔십사, 이게 천구백사십구 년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차 세계대전 끝나고 얼마 안 돼서 냉전의 기운이 막 스물스물 올라오던 그런 시기였죠.
네, 시대적 배경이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이게 그냥 어두운 미래 이야기, 이걸 넘어서요. 그 전체주의라는 거대한 시스템 있잖아요.
네네.
그게 어떻게 사람들의 생각, 쓰는 말, 심지어는 우리가 그냥 진실이라고 믿는 것까지 아주 교묘하게 통제하고 마비시키는지, 그걸 파헤치는 뭐랄까 굉장히 날카로운 사회 비판서이자 철학적인 경고문 같아요.
정확합니다. 오웰은 뭐 당시의 스탈린 치하 소련이나 나치 독일 같은 그런 전체주의 국가들을 염두에 두고 이 소설을 썼다고 알려져 있죠.
네.
전쟁은 평화, 자유는 예속, 무지는 힘, 이런 역설적인 구호가 지배하는 오세아니아라는 가상의 국가를 만들었고요.
아, 정말 섬뜩한 구호죠.
그렇죠. 근데 이 소설이 정말 대단한 건 단순히 그 당시에 전체주의만 비판한 게 아니라 수십 년 뒤의 미래, 그러니까 어쩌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정보감시 사회의 모습까지도 상당히 정확하게 예측했다는 평가를 받는다는 점이에요.
그게 정말 놀라운 지점 같아요. 어떻게 알았을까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여기서 흥미로운 포인트는 권력이 단순히 물리적인 힘으로만 억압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인식, 그러니까 현실 자체를 어떻게 재구성하고 지배하는가 하는 문제예요. 이건 뭐랄까 존재의 근간을 흔드는 방식이죠.
네. 소설 배경인 오세아니아를 보면 아, 정말 상상만 해도 숨이 턱 막히는데요.
그렇죠.
빅브라더라는 정체 모를 절대 권력자가 사회 모든 곳을 감시하잖아요.
네, 빅브라더가 당신을 보고 있다.
맞아요.
집집마다 거리마다 텔레스크린이라는 게 설치돼서 사람들 행동 하나하나 다 감시하고 또 동시에 당의 선전방송을 계속 내보내고요. 심지어는 뭐 표정이나 잠꼬대까지 감시 대상이고 생각만으로도 죄가 되는 사고범죄라는 게 있잖아요.
네, 사고범죄, thought crime.
겉으로 드러난 행동뿐만 아니라 마음속 생각까지 통제하려는 거 아, 정말 끔찍하지 않나요?
상상하기조차 어렵죠, 사실.
이 숨막히는 사회에서 주인공이 바로 윈스턴 스미스죠.
네.
이 사람은 진리부라는 이름하고는 완전 반대되는 정부 부처에서 일을 하는데요.
아이러니하죠.
네, 하는 일이 뭐냐면 과거 신문 기사나 기록들을 지금 현재 당의 입장에 맞게 계속 고치는 거예요. 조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역사를 지우고 새로 쓰는 일을 하는 겁니다.
네, 과거를 통제하는 거죠.
겉으로는 그냥 체제에 따르는 척 하지만 속으로는 이 억압적인 현실에 대해서 계속 의문을 품고 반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몰래 금지된 행위인 일기를 쓰면서 자기만의 저항을 시작하죠.
네, 그 일기 쓰는 장면이 참 인상적이죠. 그러다가 이제 윈스턴이 줄리아라는 여성을 만나게 됩니다. 굉장히 자유분방하고 좀 대담한 인물인데요.
네.
두 사람이 텔레스크린 감시를 피해서 비밀스럽게 만나고 아주 잠깐이지만 금지된 사랑, 또 인간적인 감정, 어쩌면 뭐 자유라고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순간들을 경험하게 되죠.
하, 그 짧은 해방감이 느껴지는 부분이었어요.
그렇죠. 하지만 뭐 예상하셨겠지만 이들의 저항과 행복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결국 사상 경찰에게 발각되고 말죠.
아, 전체주의 사회에서는 이런 개인적인 사랑이나 사적인 관계 자체가 그 체제에 대한 도전이고 어, 위험한 행위로 여겨지기 때문이거든요.
결국 잡히는군요.
네. 그래서 윈스턴은 애정부라는 곳으로 끌려가게 되는데 이름만 애정부지 실제로는 가장 끔찍한 곳이죠.
이름이 참 반어적이네요.
네. 반체제 인사를 고문하고 쇠뇌시켜서 완전히 체제 순응적인 인간으로 개조하는 곳입니다. 윈스턴은 거기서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정말 극한의 고통을 겪고요. 결국에는 자신이 사랑했던 줄리아마저 배신하라는 강요에 굴복하고 맙니다.
아, 그 장면 정말 네. 소설 마지막에 모든 저항 의지를 잃고 완전히 텅 빈 눈으로 나는 빅브라더를 사랑했다. 이렇게 중얼거리는 윈스턴의 모습 있잖아요.
네.
그게 개인의 존엄성 또 내면 세계가 어떻게 완전히 파괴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정말이지 잊을 수 없는 충격적인 결말이죠.
맞아요. 읽고 나서 한동안 멍했던 기억이 납니다. 자, 그럼 이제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요. 이 소설이 던지는 핵심 주제들을 한번 좀 짚어보죠.
네.
오웰이 정말 천재적이라고 생각했던 부분 중 하나가 바로 Newspeak, 우리말로는 신어라고 번역되는 개념이에요.
아, 네. Newspeak 중요하죠.
오세아니아의 당은 그냥 사람들 말을 검열하는 수준을 넘어서 아예 새로운 언어를 만들어서 보급하잖아요. 이 목적이 뭘까요?
바로 생각의 범위 자체를 좁히는 것이죠.
생각의 범위를요.
네. 뉴스피크의 핵심 원리는요, 체제에 비판적이거나 좀 불온한 생각을 표현할 수 있는 단어들, 그런 단어 자체를 점진적으로 없애버리는 거예요.
예를 들면 자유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네.
그 단어의 의미를 아주 극단적으로 축소하거나 아예 사용하지 못하게 만들면 사람들이 자유라는 개념 자체를 머릿속으로 명확하게 떠올리거나 갈망하는 것조차 어렵게 된다는 거죠.
아, 단어가 없으면 생각도 못한다.
그렇죠. 뭐 예를 들어 좋다의 반대말은 그냥 안 좋다, ungood 이런 식으로 단순화하고 아주 훌륭하다 같은 표현은 이중으로 좋다, double plus good 뭐 이런 식으로 만들고요. 이렇게 언어의 풍부함, 미묘함 이런 걸 다 제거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복잡하거나 비판적인 생각을 아예 원천적으로 못하게 만들려는 시도인 거죠.
와, 그냥 특정 단어를 쓰지 말라고 금지하는 것보다 훨씬 교묘하고 근본적인 통제 방식이네요, 진짜.
네, 맞아요.
언어가 우리 생각을 담는 그릇이라고 한다면 그 그릇 자체를 아주 작고 단순하게 만들어버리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그 점이 오웰의 통찰이 지금까지도 섬뜩하게 다가오는 이유죠. 이게 단순히 뭐 자유나 정의 같은 그런 거창한 정치적인 단어에만 해당되는 게 아닐 수도 있어요.
어떤 점에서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즘 우리가 쓰는 소셜미디어 플랫폼 같은 거요. 그 디자인 자체가 어떤 특정한 방식의 소통은 쉽게 만들고 또 다른 방식의 표현은 좀 어렵게 만들잖아요.
아, 그러네요. 글자 수 제한이라든지.
네네, 그쵸. 짧은 글자 수 제한, 좋아요나 이모티콘 위주로 즉각적인 반응을 요구하는 것, 복잡한 논리보다는 좀 감정적인 구호나 자극적인 말이 더 잘 퍼지는 그런 알고리즘 같은 거요.
네네.
이런 것들이 어쩌면 아주 미묘하게 우리의 사고방식이나 표현의 폭을 제한하는 일종의 현대판 뉴스픽일 수 있다는 거죠.
생각하는 도구가 제한되면 생각 그 자체도 위축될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와, 정말 생각지도 못한 연결점이네요. 소름 돋는데요?
그렇죠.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감시잖아요.
네, 감시.
빅브라더는 당신을 보고 있다. Big Brother is watching you. 이 문구는 뭐 너무 유명해졌고요. 여기서 빅브라더는 어떤 특정 인물이라기보다는 그냥 어디에나 존재하는 감시 시스템, 그러니까 권력 그 자체를 상징한다고 봐야겠죠.
네, 맞습니다.
텔레스크린, 사상경찰, 심지어는 자녀가 부모를 고발하는 그런 끔찍한 사회 분위기까지. 이 모든 게 사람들을 계속 불안하게 만들고 스스로를 검열하게 만드는 거죠.
그렇죠. 그럼 여기서 이제 중요한 질문이 나오는 거죠. 왜 이렇게까지 감시를 하는가? 권력의 궁극적인 목적이 대체 뭘까? 단순히 뭐 사회 질서를 유지하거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일까요?
글쎄요.
오웰은 소설 속 지배계급 인물인 오브라이언의 입을 빌려서 훨씬 더 냉혹한 진실을 말해요. 권력의 목적은 그냥 권력 그 자체라는 겁니다.
권력 자체가 목적이다.
네, 다른 어떤 좋은 목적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그냥 권력을 행사하고 유지하는 것, 그 자체가 목적이라는 거예요. 소설에서 오브라이언이 이렇게 말하거든요.
권력은 인간의 마음을 갈기갈기 찢어놓고 그것을 다시 원하는 새로운 형태로 조립한 게 있다.
와, 무서운 말이네요.
네. 즉, 감시와 통제의 궁극적인 목표는 단순히 겉으로 복종하게 만드는 걸 넘어서 인간의 정신을 완전히 장악하고 개조하는 데 있다는 거죠.
생각만 해도 진짜 오싹한데요? 그 외부의 감시가 계속되면 결국 내 안의 자율성 같은 것도 사라지고 나 스스로 권력의 시선으로 나를 검열하게 된다는 거잖아요.
네, 자기 검열이죠.
요즘 우리가 사실 무심코 동의하는 수많은 앱들의 개인정보 접근 권한이나 아니면 거리 곳곳에 있는 씨씨티비, 또 온라인 활동 기록 같은 걸 생각해보면 물론 형태는 다르지만 이 감시라는 주제가 여전히 우리 주변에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맞습니다. 오웰이 묘사한 그런 물리적이고 강압적인 감시하고 오늘날의 디지털 감시는 분명 형태는 다르죠.
네.
현대의 감시는 훨씬 더 교묘하고 또 어떤 때는 우리의 편의를 내세우면서 우리 스스로 자발적으로 동의하는 형태로 이루어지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편리하니까요.
하지만 그 본질, 그러니까 개인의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해서 행동을 예측하고 영향을 미치려는 시도라는 점에서는 유사성이 있다는 거죠. 과연 이렇게 모인 정보가 단순히 맞춤형 광고를 보여주는 데만 쓰일까요? 아니면 우리의 생각이나 선택에 더 깊숙이 개입하는 또 다른 형태의 정신 조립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없을까요? 이 질문을 우리가 계속 던져봐야 합니다.
네, 정말 중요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핵심 테마는 진실 왜곡과 역사 조작이에요. 주인공 윈스턴이 일하는 진리부의 역할이 바로 이거죠.
네, 역사를 지우는 곳.
과거 신문 기사, 사진, 기록, 모든 종류의 자료를 현재 당의 노선에 맞춰서 끊임없이 수정하잖아요. 어제의 적이 오늘은 동맹국이 되면 과거에 그 적을 막 비난했던 모든 기록을 찾아서 없애거나 내용을 바꿔버리는 식이죠.
그렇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당은 항상 옳고 한 번도 틀린 적이 없는 그런 완벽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
이게 결국 객관적인 진실이나 사실이라는 개념 자체가 사라지고 오직 권력이 승인하고 퍼뜨리는 이야기만이 존재하는 사회를 보여주는 거죠.
네.
오웰은 이렇게 과거에 대한 집단적인 기억을 지우고 조작하는 행위, 이걸 기억의 구멍, 메모리 홀이라고 표현했는데 이게 가장 위험하고 폭력적인 정치행위 중 하나라고 경고합니다.
왜 그게 가장 위험할까요?
왜냐하면 과거에 대한 정확한 기억과 이해가 없으면 우리가 현재를 비판적으로 돌아보고 미래를 다르게 상상할 수 있는 기준점 자체를 잃어버리게 되기 때문이에요. 뭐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는 말과도 좀 통하는 면이 있죠.
아, 과거를 지배하는 자가 미래를 지배하고 현재를 지배하는 자가 과거를 지배한다.
소설 속 이 문구가 정말 섬뜩하게 다가오는 이유네요.
네, 아주 핵심적인 문장이죠. 근데 이 과거 조작이라는 게요, 생각해보면 단순히 옛날 독재 국가만의 이야기는 아닌 것 같아요. 요즘 뭐 가짜뉴스다, 대안적 사실이다 이런 말들이 막 넘쳐나고 소셜미디어에서는 각자 보고 싶은 정보만 골라보는 필터 버블 현상도 심각하잖아요.
네, 그렇죠. 어쩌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각자 자기만의 진리부를 만들어서 현실을 막 편집하고 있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어요.
아, 그거 정말 중요한 지적입니다. 정보가 정말 홍수처럼 쏟아지는 현대사회에서는 역설적으로 진실과 거짓을 구분하는 능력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거든요.
네.
소설 속 오세아니아에서는 당이 직접 정보를 통제하고 역사를 조작했지만 오늘날에는 뭐 알고리즘이라든지 아니면 내 생각과 맞는 정보만 받아들여는 확증 편향, 또 때로는 어떤 상업적이거나 정치적인 목적을 가진 세력들에 의해서 진실이 왜곡되고 특정 이야기만 증폭되는 현상이 나타나죠.
음.
오웰이 묘사했던 사람들이 무엇이 진실인지 더 이상 신경 쓰지 않고 그저 가장 많이 반복되고 공유되는 이야기를 믿게 되는 사회, 그 모습이 지금 현실에서 나타나고 있는 셈이죠. 더 소름 돋는 건 때로는 우리 스스로가 그런 왜곡된 정보의 생산자나 유포자가 되기도 한다는 점이에요.
아, 듣고 보니 진짜 단순히 오래된 소설이 아니라 정말 우리 시대를 비추는 거울 같다는 생각이 더 강하게 드네요.
네, 그렇습니다. 소설 속에서 윈스턴은 결국 체제에 굴복했지만 그가 아주 잠시나마 품었던 그 인간적인 고뇌와 저항의 몸짓은 우리에게 여전히 무거운 질문들을 던지고 있는 것 같아요.
분석 자료들에서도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것처럼 오웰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는 것 같아요. 당신은 과연 진실을 위해 어디까지 맞설 수 있는가? 그리고 더 근본적으로는 당신이 지금 진실이라고 믿는 것, 당신의 생각은 정말 온전히 당신의 것인가 하고요.
이 질문들이 특히 오늘날처럼 정말 수많은 정보와 주장이 끊임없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이 환경 속에서는 더 큰 울림을 갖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매일 접하는 뉴스, 뭐 소셜미디어 피드, 주변 사람들 이야기, 그 속에서 우리가 그냥 무심코 받아들이는 생각이나 신념들이 과연 어디서 온 걸까? 혹시 나도 모르게 어떤 특정 알고리즘이나 사회적인 압력 혹은 미디어가 만들어 놓은 틀에 의해서 형성된 생각은 아닐까?
음.
오웰의 질문은 바로 이 지점을 돌아보게 만드는 힘이 있는 거죠. 끊임없이 자신의 생각의 출처를 좀 의심해 보고 진실에 기반해서 판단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걸 일깨워주는 겁니다.
조지 오웰의 천구백팔십사는 분명 읽는 동안 참 불편하고 때로는 깊은 절망감마저 느끼게 하는 작품이에요.
네, 그렇죠. 읽기 쉬운 책은 아니죠.
하지만 바로 그 불편함과 절망감이 이 소설이 가진 강력한 힘이 아닐까 싶습니다.
단순히 과거에 끔찍했던 전체주의 시대를 고발하는 걸 넘어서서 기술이 발전하고 사회가 변하면서 우리가 마주할 수 있는 또 다른 형태의 통제와 억압에 대해서 계속 경고음을 울리는 예언서 같기도 하고요. 또 우리 사회와 우리 자신의 모습을 비추는 거울 역할을 하는 거죠.
오웰 자신이 남긴 아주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 자유란 이 더하기 이는 사라고 말할 수 있는 자유이다. 만약 그것이 허용된다면 모든 것은 따라온다.
아, 네. 그 말도 참 인상 깊었어요.
아주 기본적인 사실조차 왜곡될 수 있는 사회에서는 그냥 당연한 진실을 말하는 그 행위 자체가 저항이고 혁명적인 행동이 될 수 있다는 뜻이죠.
네.
천구백팔십사는 우리에게 인간의 존엄성, 또 사상의 자유, 그리고 진실을 추구하는 정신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동시에 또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계속해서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작품입니다.
네. 오늘 저희와 함께 천구백팔십사의 세계를 쭉 따라오시면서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셨을 텐데요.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혹시 여러분은 매일 마주하는 이 정보의 홍수 속에서 무의식적으로 여러분만의 진리부 장관 역할을 하면서 스스로의 생각이나 기억을 편리하게 편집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음, 생각해볼 만한 질문이네요.
어쩌면 내가 좋아하지 않는 의견은 그냥 차단해버리고 내가 보고 싶은 뉴스만 골라보면서 나만의 안전한 오세아니아를 스스로 만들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이번 기회에 한 번쯤 자신의 정보 소비 습관이나 생각의 패턴을 좀 냉정하게 돌아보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